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오늘 올타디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어제 올타디에서 새로 공개한 영상이 있죠? 바로 칠성 탄지로입니다. 그런데 이 칠성 탄지로가 과연 스타더스트인지 아니면 별패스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정확한 답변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스타더스트일까요? 별패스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이번에 올타디 제작자가 이런 투표를 한 게 있어요. 보면은 쿠우라 칠성, 그 다음에 브로리 칠성, 그 다음에 손오반하고 카타쿠리 칠성 중에 다시 스페셜 배너에 출시했으면 좋겠을 캐릭터에 대해서 조사한 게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총 삼만 오천 명이 투표를 하였고요. 그 결과 일 위가 바로 쿠우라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 등이 브로리이고요. 삼 등이 손오반, 마지막으로 사 등이 카타쿠리였는데요. 이거에 대해서 말을 한 게 여기 밑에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브로리하고 쿠우라 같은 경우에는 스페셜 배너를 새로 만들어준다고 하고요. 또한 손오반하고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탄지로 배너에 올려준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우리가 스타더스트 배너가 있잖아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따로 조로하고 베지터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따로 쿠우라하고 브로리를 만들어준다는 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손오반하고 카타쿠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밑에 새로 나온다고 해요. 그러니까 맨 위에 있는 칠성 탄지로가 있고요. 그 밑에는 카타쿠리, 그 밑에는 손오반으로 출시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럼 굳이 투표할 이유가 뭐가 있어? 결국에는 네 명 다 나오는 거니까 말이죠. 이럴 수가. 하여튼 이번에 쿠우라가 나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뽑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나저나 나는 이치고를 기다리고 있는데 왜 이치고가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치고 빼고 칠성 다 했는데 너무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번에 칠성 탄지로가 나오고요. 그 배너에 손오반하고 카타쿠리, 그 다음에 쿠우라하고 브롤리의 스페셜 배너가 다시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스타더스트를 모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탄지로가 오성, 육성, 칠성이 다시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지금 칠성 탄지로가 공개가 되었잖아요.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멋있지 않나요? 지금 정신을 완전 잃은 것 같은데 온몸이 불길로 휩싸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말로만 듣던 헤이호흡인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탄지로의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모습이 과연 어떻게 나올지가 너무 기대가 돼요. 공격 모션도 말이죠. 하여튼 많은 분들이 지금 귀멸의 칼날 탄지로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칠성 탄지로가 어디서 어떻게 나오는지, 그리고 새로 다시 나올 캐릭터들이 누구누구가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